안녕하세요. 도면의 변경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도면비교 3rd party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도면을 변경했을 때 무엇이 변경되었는지 사람이 찾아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면비교 3rd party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progecompare.dll 파일을 아래의 설명에 링크에서 받습니다. 그리고 프로지캐드에서 명령어 ap를 입력하고 파일 추가를 클릭해서 받은 progecompare DLL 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열기를 클릭하고 progecompare DLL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시작 세트 추가를 클릭해 줍니다. 다시 이 파일을 선택하고 load를 클릭해 줍니다. 현재 도면이 있고요. 이 도면과 비교할 파일을 지정하기 위해 comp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비교할 도면을 선택해 줍니다. 열기를 클릭해 줍니다. 치수와 객체가 변경된 걸 볼 수 있고요. 비교 대상 도면을 열어보면 이렇게 치수와 객체가 다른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생성된 파일을 보시면 정확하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도면 비교는 많이 요청한 기능입니다. 어디가 변경되었는지 빨리 찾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초기 버전이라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 이상 프로가 되는 프로지캐드였습니다.